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 직선 교점을 구하는 거잖아요. X제곱 빼기 ax 마이너스에서 두 근의 합이 그 a고 두 근의 곱이 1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차이가 알파 베타 차이기 때문에 알파 베타 빼기 제곱이라는 것은 이거의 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그죠?
더하기 음,
빼기 4 알파 베타니까 뭐 a 제곱 플러스 4라서 a가 0일 때가 최소가 돼서 0 넣고 푸는 건데, 그러지 말고 뭐다? 원래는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얘는 반드시 0,1을 지난 직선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그 바로 내리 꽂으면 이게 뭐죠? 0,0이고 얘가 0,1이었잖아요.
음,
그럼 이 길이 1이면 우리가 기억나죠? 이렇게 직선 그어서 이렇게 접선, 접선 그어서 이 성질 기억나죠?
네.
이게 1이면 얘도 1이고 얘가 1이면 1이면 얘가 1이고 그래서 얘가 1이니까 1이니까 얘가 1이니까 얘가 이 접점 뭐냐면 0이었으니까 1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1 되고 해서 이 길이가 이 차이가 2니까 6분의 8 알겠습니까?
음, 8,
그렇게 했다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문제도 보면 얘가 다시 말하지만 그 x제곱 빼기 2x 빼기 3은 mx에서 이 알파 베타 찾으면 되는데 그러지 말고 얘가 뭐죠? 이렇게 원점이잖아요. 원점에서 어떻다? 여기에 딱 내리 꽂으면 이게 0, 뭐죠?
꽂으면
0, 이게 마이너스 3이거든요.
마이너스
0, 마이너스 3에서 접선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음,
그럼 접선 이때가 최소가 되는 거예요. 이 길이가.
음,
왜냐면 이 길이에서 얘가 결정되는 거거든요. 이 성질에 의해서.
음,
만약에 이게 이 점을 평행하지 않고 어떤 직선을 지날 때에는 이렇게 지날 때는 이 길이가 더 길어져요. 이게 여기서 중점 이 길이가 길어져요. 이게.
음,
그럼 길어지면 이것도 또 길어져요. 왜냐면 이게 L이면 이게 AL 제곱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일 짧을 때가 이때입니다. 이때 바로 내리 꽂을 때. 그래서 이 문제도 보면 내리 꽂을 때가 언제냐면 이렇게 0, 0에서 내리 꽂은 값이 미분하면 뭐냐면 마이너스니까 요때 이 미분계에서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3 이게 마이너스 2일 때란 말이에요. 얘도 이 마이너스 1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 그때 교점은 뭐 얘가 0,0이고 얘가 0, 마이너스 3이니까 이 차이가 이것도 3이잖아요.
음, 마이너스 3,
그럼 이것도 여기서 내리 이렇게 접선 그으면 그죠? 이것도 3이고 그럼 얘가 AL 이게 L이면 얘가 AL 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루트 3이고 이건 얘가 0이었으니까 루트 3이고 얘가 마이너스 루트 3이고 이 차이가 2 루트 3이고 6분의 2 루트 3이었죠.
4, 3, 음, 음,
세제곱이 된다. 그게 답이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음.